우와, 안 도망가.
오, 짠, 얘는 해물. 이렇게 딱 앉아서 보면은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퇴근하고 남해로 가고 있습니다. 두 시에 퇴근해서 바로 출발했는데요. 지금 내비 시간을 보니까 약 여섯 시간 정도 걸린다고 나오고 있어요.
신풍휴게소. 안녕. 노을도 너무 예쁘다. 여러분, 이 남해 대교 야경이 진짜 예쁘다고 하는데 제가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도착했습니다. 올댓 남해 게스트하우스. 저는 오늘 여기서 잘 거예요. 되게 마당부터 되게 아기자기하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자, 저는 숙소에다가 짐을 내려놓고 지금 여기 횟집으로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숙소에서 한 걸어서 십 분 정도 거리에 있는 횟집이에요. 파도 횟집입니다. 저는 미리 전화를 드리고 왔더니 이렇게 테이블 준비해 주셨어요. 어, 회가 이렇게 따로 나온다. 신기하네. 육수도 따로 줘요, 이렇게. 물에 육수가 따로 나와요. 이야. 벌써 맛있을 것 같아. 소스를 슝 넣고.
와, 진짜 맛있어 보인다.
음, 숙소 근처에 편의점이 없어가지고 편의점에 왔어요.
야옹. 잔뜩, 어, 도망간다. 꼬리가 잘렸네. 한 마리 더 있어요. 어, 두 마리야. 너무 귀여워. 야옹. 야옹. 우와, 안 도망가.
바다에 달빛이 비춰지고 있어요.
그리고 짠! 아까 편의점에서 산 켈리. 맥주 한 캔 들고 걷기 진짜 좋습니다. 최고!
조식을 만들어 먹을 수 있습니다. <laughs> 아, 웃겨. 딸기잼, 사과, 계란, 빵.
미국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자유의 신상이 보이네요. 오, 너무 예쁘다. 오, 카페가 보이네요. 올라가고 있습니다. 미국 마을을. 사람도 별로 없고, 근데 여기 실제 사는 사람들보다는 펜션이 더 많은 느낌인데요. 아까 걸어서 올라가다가 다시 내려와서 지금 차로 다시 끝까지 올라가 봤는데 뭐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다시 내려가는 길이에요. 그냥 이렇게 드라이브 하듯이 차로 한번 왔다 갔다 하면 끝나는 것 같아요. 여러분, 다랭이 마을에 왔어요. 이제 주차를 할 건데 지금 오전 시간이거든요. 한 열한 시쯤인데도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다랭이 마을은 여기서 멀리서 보는 이 풍경이 예쁜 것 같아요. 다랭이 마을로 들어가는 길 입구입니다. 이렇게 표지판들이 있네요. 이 안에 이런 맛집이랑 커피가 있는 것 같아요. 내려가 보겠습니다. 와, 햇빛 진짜 뜨겁다. 여기 올 때 모자 꼭 챙겨오세요, 여러분. 아, 너무 웃겨. <laughs> 제 카페 갔다 오셨어요? 아, 아, 진짜요? 아, 가지 말라고 하시는데. <laughs> 갔다 오신 분이 가지 말라고. <laughs> 다랭이 마을 갔다 오신 분이 가, 가지 말라고. 역시 멀리서 봐야 예쁜가 봐요.
젊은 친구들 한번 갔다 와야죠.
저기 아주머니 가지 말라고 하시던데.
경험인데 경험.
경험이에요.
아, 여기서 보는 거랑 또
젊은데 안 갔으면 좋겠다. <laughs> 아, 너무 웃겨. 여러분, 저 차에서 우산 가져왔어요. 다리, 아니, 우산이래. 차에서 모자 가져왔어요. 다랭이 마을 가보려고요. 지금 가지 말라는 의견들이 좀 있었지만 한번 왔으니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봅시다, 여러분.
여러분, 우산 필수예요, 진짜. 모자도 소용없어요. 무조건 양산이든 뭐 우산이든 뭐든 써야 돼. 와, 장난 아니다. <laughs> 그냥 뜨거운 태양 아래 고문당하는 느낌인데? 와, 귀여운 허수아비가 있네. 귀여워라. 안녕, 허수아비 친구들. 혹시 공짜 태닝 하고 싶으신 분들 계신가요? 여기 오세요, 여러분. 그냥 바로 탈 것 같아. 짠. 지금 내려오는 길에 보이는 요 카페 들어갈 예정입니다. 바리스타 김 카페. 요렇게 바로 들어가면 카페가 있어요. 그리고 맞은편에 이렇게 바로 펜션도 있는데 카페랑 펜션을 같이 하는 것 같아요. 여기 view가 진짜 좋아요. 이렇게 다랭이 마을 내려오셨으면은 여기 카페 오셔서 커피 한잔 하시고 view 보고 쉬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좋다. 여러분, 저 이제 포기하려고요. 그만 보려고요. 여러분, 이제 올라가는 길이에요. 아, 막막한 이 오르막길. 올라가고 있어요. 오르막 진짜 역대급, 역대급. 내려오는 길도 진짜 가파른 내리막이었는데 오르막은 내려온 만큼 올라가야 되는데 장난 아니에요. 진짜 열사병으로 쓰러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노약자나 임신부, 더운 거 싫어하시는 분, 그리고 걷는 거 싫어하시는 분 내려오시면 안 돼요. <laughs> 멀리서 보셔야 돼요, 멀리서. 와, 와, 죽어. 점심을 먹으러 온 앵강만 식당입니다. 메뉴는 이렇게 있어요. 다음 장소는 여기 솟대하우스라는 카페에 왔어요. 되게 아기자기한 카페예요.
옛날 빙수, 가래떡구이 두 가지를 시켰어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완전 겉바속촉. 상주 은모래 비치. 어, 시원하다, 그늘. 아, 근데 태양이 진짜 강렬해요. 너무 더워서 나무 그늘 따라서 가볍게 산책을 해보려고 합니다. 물놀이를 하는 거는 어우, 저는 못할 것 같아요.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저녁을 먹으러 서포밥상에 왔습니다. 여기가 로컬 맛집으로 엄청 유명하더라고요, 후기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미쳤어요, 여러분. 제가 참지 못하고 벌써 먹어버리긴 했는데 밑반찬이 진짜 잘 나와요. 제가 갈치조림 이 인분 시켰거든요.
짠. 이거 뭔지 모르지만 나물. 음. 음. 너무 맛있어. 음. 여기는 진짜 완전 밑반찬이 대박인데?
짜잔, 갈치조림 나왔습니다. 너무 맛있어 보여요.
진짜 맛있어. 대박. 음.
우와, 둘째 날 아침이에요, 여러분. 지금 저희 독일 마을로 가고 있어요.
독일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야호. 우와. 미국 마을이랑 비교되기 진짜 크네요. 뭔가 입구부터가 어서와 하는 느낌이에요.
벌써 사람들이 꽤 많이 생기고 있어요. 지금 시간이 열 시 반 정도 됐는데 열 시 반쯤 되니까 사람들이 삼삼오오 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여기부터 가볼게요. 와, 광장이다, 광장. 뭔가 되게 공터가 넓고 크고, 와, 성벽인가 저거? 어, 화장실 표지판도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내려다보는 풍경이 진짜 너무 예쁘다.
오, 내려가는 중. 완전 급경사. 독일 마을이 보이는데 이게 지금 영상에 보이는 것보다 실제로 보는 게 더 view가 좋아요. 영상이 다 이 느낌이 잘 안 담기는 것 같아요. 기념품샵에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얘, 얘네가 좀 귀엽다. 아, 귀여워. 너무 깜찍해, 독일이.
독일 빵집.
Oh my god!
짠! 이거는 십오만 원짜리, 얘는 만 오천 원짜리. 저는 만 오천 원짜리를 구매해서 궁금하니까 먹어보겠습니다.
아이스 라떼 한 잔이랑 빵이랑 같이 주세요.
빵을 되게 얇게 썰어주는데 저는 두꺼운 빵보다 이렇게 얇게 썰어진 빵을 더 좋아해요. 진짜 맛있어요. 슈가 파우더 뿌려져 있고. 음, 어, 커피도 진짜 맛있다. 어, 고소해. 라떼 되게 고소하다.
결국 너무 맛있어서 포장을 했습니다. 이거는 서울에 가지고 가서 제가 지금 열한 시 오픈인데 열 시 오십 분 와서 대기를 눌렀더니 육십사 팀 있어요, 앞에. 저는 한 세 시에 먹을 수 있겠는데요?
저 바로 앞에 있는 게 조도예요?
네. 매표를 했습니다, 여기서. 조도 도착! 나 여기 진짜 주민들이 사는 것 같아, 집이. 민박 아니라 진짜 실제 집 같은데? 이런 기구도 있네? 우와. 이게 바로 조도 둘레길. 이 길을 따라 쭉 가면 돼요. 어, 야, 뜨겁다. 여기, 여기도 모자는 필수다, 필수. 어, 되게 낭만적이다, 낚시하는 거.
어. 여기도 약간 노약자분들 힘들어하실 것 같은데? 잘 고민해서 오세요, 여러분. 더운 여름날 한낮에 조도는 진짜 쓰러질 수 있어요, 여러분. 도장개 전망대. 아, 이렇게 가는 거구나. 아, 그늘을 걸으니까 살만하네. 아까 진짜 태양 걸을 때 죽을 뻔했는데. 너무 일찍 도착했다. 아, 시간 너무 많이 떠서 지금 다시 작은 섬 돌아가고 있어요. 작은 섬 도착. 다시 왔던 곳으로 왔습니다. 어, 이게 한 바퀴 이렇게 다시 오는 것도 괜찮은데? 어, 큰 섬에서 작은 섬까지 십 분이면 걸어오는 것 같아요. 금방 오네. 어, 강아지다. 얘 풀려있나? 누렁이가 있네요. 심심하겠다. 드디어, 드디어 왔습니다. 밑반찬이 일 차로 나왔어요. 짠, 얘는 해물파전. 와, 비주얼 미쳤다. 이게 바로 전복솥밥. 오, 비주얼 진짜 좋다.
음! 젓가락질이 못하는 저는 먹기 어렵네요.
클리어, 완밥. 노을을 보기에 방문한 오아시스 카페. 여기 앉아서 노을을 볼 거예요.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길. 다음에 또 봐요. 안녕.